이야기하지 마라. 상대의 모순이 내한테 보이는 것은 내한테 보이기 위해서 네 앞에 있는 것이다. 그럼 내가 그걸 갖고 내 공부를 해야지. 상대가 모순이라고 이걸 지적을 했다가는 그 사람하고 이제는 부딪히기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. 어. 상대가 그것이 모순인지 그것을 지금 들고 있어야 되는 건지. 아, 그러면 네가 분별하고 네가 판단한 거 아니냐. 어. 상대가 지금 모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모순일까? 이거는 우리가 그걸 깊이를 연구해보고 어, 우리가 이게, 이걸 만져봤냐. 근데 모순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네 분별이고 어, 네 주관 판단 아니냐. 그래놓고 그걸 모순인 줄 알고 그걸 이야기했다가는 남의 일에 간섭하는 게 돼가지고 내하고는 이 저항이 부딪히게 돼 있다. 음. 그래서 힘들어지고 멀어지고 지금 그 자리에서는 아, 받아들이는 척하지만 나중에는 니를 안 만나려고 들어. 나도 모르게 상대하고 멀어지게 돼 있다고 백 퍼센트입니다. 어. 상대 모순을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는 맞지 않는 것이다. 상대한테 모순을 봤다면 네가 본 이 환경이지 이거는 답인지 아닌지는 연구해 본 적이 있는 것이 아니다. 그래서 그거는 지금 네가 모순이라고 판단하는 건 네 판단이지. 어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섣불리 상대들한테 어, 내가 네 모순을 보고 내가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잘난 척 한 거. 이건 잘난 척입니다. 남의 모순을 이야기해 주는 건 내 잘난 척이에요. 어, 이렇게 모순이 보일 때는 그 모순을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공부해 볼 수 있는, 연구를 해볼 수 있는 이런 걸 조심스럽게 만져야 되는데, 이걸 모순을 내가 짚어준다고 이야기해주면 네가 내보다 위에 짓을 하니까 상대는 싫죠. 네가 갑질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죠. 갑, 갑질이거든요. 요걸 보고 갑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응. 이게 상대가 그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보태준 일이 있냐고. 어. 상대가 그런, 그런 거를 내가 보는 거지 내가 보태줘가 그렇게 만드는 건 아니잖아. 아, 그걸 내가 지적을 해갖고 고치게 하려고 하는 금방진 생각을 하지 마라. 없는 거예요. 그렇게 해갖고 고친 사람은 한 명도 존재하지 않아요. 지금 앞에서는 들어주는 척 하지만 뒤에서는 내가 꼬이게 돼가 있는, 꼬아버리는 그런 현상이 되기 때문에 안 좋은 결과를 만들게 돼 있다. 이런 거죠. 이제 모순을 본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르게 지금 분별해야 되죠.
어, 어, 그게 내 모순을 찾는 거는 좋지만 상대한테 보이는 걸 모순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. 아, 요 나중에 이제 공부해가면 풀어보면 나옵니다. 어, 어, 그래서 요런 것들을 바르게 풀면서 하나하나 잡을 때만이 이것이 내실적으로 바뀌는 거니까, 그래서 지금 선언 공부를 시키려고 그래요. 홍익 인간은 선언 공부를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요런 데 있는 겁니다. 내 판단, 내 분별이 지금 이 바른 것일까? 그리고 상대한테 접근을 하고 상대한테 지금 상처 주는 건 아닐까? 뭐 요런 것들을 우리는 바르게 공부해야 됩니다. 어, 아, 그렇게 이제 요런 것들을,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의, 어, 상대한테 보이는 것은 우리는 내가 보는 것을 옳다고 보, 보기보다는 내가 왜 이런 것을 보는지, 또 여기서 무슨 공부를 해야 될 게 있는지, 어, 요런 거를 지금 만나고 있는 거예요. 어, 어, 내한테 그런 데를 찾으라고 분명히 보이는 겁니다. 아, 요런 것들. 어, 조금 이해됩니까?
네.